인조반정은 천육백이십삼 년 조선에서 발생한 정치적 쿠데타로 당시 국정을 이끌던 광해군을 폐위시키고 인조를 왕위에 앉히기 위한 정변이다. 이 사건은 조선 중기 정치 구조와 외교 정책, 그리고 당파 싸움의 심각성을 반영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광해군 치세 동안 신하들 간의 당파 싸움과 권력 다툼이 극에 달했으며 일부 유력 관리들은 광해군의 정책에 불만을 이를 계기로 정권 교체의 필요성을 주장했다. 광해군은 명과 후금청 사이에서 균형 외교를 시도하며 국정을 운영했으나 이로 인해 후금에 대한 노출과 외교적 위험에 대한 우려가 증폭되었다. 이러한 외교 정책은 보수적인 신하들 사이에서 비판의 대상이 되었다. 왕위 계승 문제도 갈등의 한 요인이었다. 광해군의 통치 방식과 후계 문제를 둘러싼 정치적 논쟁은 반정을 부추기는 배경 중 하나였다. 광해군의 정책과 정치를 비판하던 보수파 신하들이 중심이 되어 인조를 왕위에 올리기 위한 반정 세력을 조직했다. 이들은 점차 결집해 군사력과 정치적 영향력을 확보해 나갔다. 천육백이십삼 년 반정 세력은 광해군의 정치적 기반을 무너뜨리고 신속하게 정변을 실행에 옮겼다. 군대를 동원해 계엄령을 선포하고 광해군의 권력을 장악함으로써 반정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다. 반정의 결과로 광해군은 폐위되어 감옥에 수감되었으며 인조가 왕위에 올랐고 이로써 조선은 새로운 정치 체제와 외교 정책 전환의 길로 들어서게 된다. 인조 반정은 광해군 시대의 실용적 외교와 내부 개혁 정책에 대한 전환을 의미하고 인조 정부는 후금의 위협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외교 정책의 변화를 시도하였다. 반정 이후 반정을 주도했던 보수파 신하들이 정치권의 주도권을 잡게 되었고 이로 인해 조선의 정치 구조와 당파 구도가 재편되었다. 인조 반정은 조선 중기의 정치적 격변기로 평가되며 이후 인조의 치세를 통해 조선은 외교와 내정에서 새로운 방향성을 모색하게 된다. 하지만 이 사건은 광해군에 대한 부정적 역사 서술과 함께 당시 정치 혼란과 당파 싸움의 극단성을 상징하는 사건으로도 기억되고 있다.